오른다고 많이 이야기하는 지역 있죠. 오 호선 개통하면서 특히 그 일부 개통된 지역이 신도시 중 하나인 미사강변도시 쪽으로 집중되어 있어서 이쪽 역세권이 오른다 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한번 봅시다. 오 호선 하남선 일 단계 개통했다고 하죠. 강일역부터 미사역, 풍산역, 하남시청역, 하남검단산역까지 쭉 이렇게 연결되는 것 중에서 일 단계 구간은 상일동역부터 풍산역까지 여기까지만 개통이 되는 거죠. 강일 같은 경우는 강동이고 미사 강변도시의 풍산역하고 미사역 두 개가 개통하면서 여기 역세권이 뜰 거다, 이 얘기들이 나오고 있더라. 내용을 한번 봅시다. 개통 초읽기, 작년 오월부터 계속 이야기 나오다가 오철오고 오광 교통혁명 완성, 그러다가 계속 네 차례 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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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 이렇게 되고 있었죠. 그래서 연말 개통 발표했다가 올해 사월 발표했다가 유월 이십칠일로 또 연기됐다가 팔월 팔일날 드디어 개통했다. 하남시는 그 전에 삼 기 신도시 효과라고 해서 땅값 상승률 전국 일, 이 위 하는데 땅값은 오르죠 당연히. 빈 땅을 개발하겠다고 하면은 다른 건 둘째치고 하남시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빈 땅이었는데 여기를 개발하겠대요. 그러면은 여기는 그대로더라도 여기 땅값이 오를 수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땅값은 오르죠. 근데 이번에 삼 기 신도시 입지 중에서 제일 좋은 데가 어디예요? 지금 제일 비싼 데가 지금 하남, 교산, 과천신도시, 왕숙, 계양, 부천대장, 창릉 이렇게들 있었죠. 어디가 가장 입지가 좋다고 말할 수 있어요? 서울이 이렇게 있는데 계양, 대장이 이쪽이죠. 그 다음에 창릉, 여기 일산 있으니까 나쁘지 않다고 볼 수 있는데 하남 밑에 뭐 있어요? 분당 있죠. 여기 과천, 그리고 여기가 강남 사구죠. 그리고 왕숙은 이쪽이고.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삼 기 신도시 중에서 여기하고 여기가 입지가 일, 이 위니까 땅값 상승률도 일, 이 위다. 당연한 거죠. 뭐 성남, 수정구 이런 데는 지금 뭐 재개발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렇고, 남양주 어차피 얘고요. 매매가격지수 쭉쭉 오르고 있죠. 전세가격지수 쭉쭉 오르고 있죠. 오히려 삼 기 신도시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다고 봐야 되나요? 전세 같은 경우는 확실하죠. 이미 강동구 이주 수요들이 들어가 있고, 그 전에 감일 청약 받으려고 들어가서 청약 받고서 입주 때까지 대기하고 있는 수요들, 그 틈에 또 한번 이사가기 좀 그렇잖아요. 여기에 뭐가 들어간 거예요? 교산신도시 청약 대기 수요 들어가면서 하남의 전세값이 치솟았다. 그리고 미사 강변도시 같은 신도시 혹은 뭐 이기 신도시 이런 데들이 분양권 투기하러 들어갔다가 안 팔려서 갭투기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더라. 그래서 갭투기가 많기 때문에 전세가가 끌어올려지면은 그걸 바탕으로 매매가도 끌어올릴 수 있다. 이런 지역이죠.
그래서 전세난, 사실상 서울발 전세난이 하남까지 확대될 이유가 있었나요? 원래? 전세난 왜 났어요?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이거는 유도하는 거죠. 전세가 올리도록 유도하는 기사지, 실질적으로 전세난의 핵심은 뭐였다? 십이, 십육 정책에 구억 이상 아파트 보유자 혹은 산 사람들. 그렇죠. 재건축으로 인한 멸실도 있었겠지만 올해의 전세난의 핵심은 요거죠. 전세 자금 대출 회수인데 일 회에 한해서 연장 가능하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십억짜리 아파트에 오억의 전세가 있었어요. 추가는 안 되고 연장만 가능한 건데 집주인이 갑자기 육억 내놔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전세자금 대출 뭐 팔십 퍼센트까지 받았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자기 자본 일억 들어갔는데 육억 내놔라 그러면 일억 더 추가해가지고 이억 필요하죠. 그런데 아 무슨 일억이나 올려, 나 나갈 거야 라고 하면은 요 전세자금 대출이 날아가니까 같은 가격이더라도 딴 데 가려면 오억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은 울며 겨자 먹기로 올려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렇게 올려주든가 아니면은 뭐 반전세로 돌려가지고 월세 한 백이십씩 내라 이런 식으로 배짱을 부렸더라. 그러니까 그런 짓까지 하면서 전세의 상승률이 장난이 아니었죠. 그렇게 하니까 권리 보장이 안 된다. 사실상 임대인 권리 보장이라고 하는데 임대차 삼 법에 대해서 그러면 상가는 상가는 원래 상가 임대차 보호법이 있는데 상가도 해봤자 상관없었죠. 그대로 금방 안정돼서 다시 유지됐죠. 그렇다면은 임차인 권리 보장은 안 했었죠. 여태까지 임차인 권리 보장 뭐 했어요? 집값 오른다고 전세가나 계속 올리고 있었지. 그러니까 당연히 이 임차인 권리 보장이 들어가는 건데 이것 때문에 역효과가 난다 라는 말을 자꾸 하고 싶었던 거죠. 그러면서 일 년에서 이 년 늘어날 때 자꾸 비교하는데 이때는 다르죠. 굉장한 공급 부족이 있었고 이미 거기다가 임차 수요가 많았죠. 그 당시에 일기 신도시 지으니까 그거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임대차 삼 법 빨리 통과시키니까 사 년 뒤에 오른다. 근데 그 당시에도 일 년에서 이 년 늘렸을 때도 그럼 이 년 뒤에 올랐냐? 안 올랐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면서 올리고 있는 건데 실질적으로 이게 확산이 됐다는 건 뭐예요? 서울에서 올려가지고 밀려난 사람들이 하남으로 이동하면서 더 밀어낸다. 약간 이런 내용은 있는 거죠. 오래가진 못하죠. 매매 거래량 보면 어때요? 자, 엄청나게 오른 상황이냐. 매매 거래량 칠월 지나고 팔월에 삼분의 일이 넘게 지났는데도 신고량은 전월의 반 수준이다. 유월이 이상하게 미친 패닉 바잉이 많았던 거지 칠월부터 점점 더 정상 찾아가고 있고 칠일공 정책 이런 내용 나오면서 제대로 된 거는 팔월부터 효과가 나오게 돼 있죠. 지금까지는 칠일공 이전 건 다 신고가 됐는데 칠일공 이후 건은 신고가 아직 안 됐는데 거래량이 줄어서 확 늘어날 가능성이 적다라는 거죠. 자, 외지인 매매량 유월에 제일 많다. 이거 오, 유월치인데 거래량 보면은 유월에 많이 된 것 같죠. 유월에 많이 들어왔다. 칠월에 결과 봐야죠.
십억 클럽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가 왜 십억 클럽이에요? 역 들어오는 곳 이쪽인데 엄청 멀죠? 요런 데서 가격 끌어올리면서 여기까지 같이 끌어올린 거다. 비싸게 분양하고 그런 식으로 진행됐다고 보면 되죠. 그러면 오 호선 근처 쪽 가보면 어때요? 미사역 바로 앞에 있는데 개통 기대감 얘기하면서 계속 올랐죠? 근데 실질적으로 개통이 팔월 이후에 됐는데 아직 신고는 뜨지 않았다. 마지막 거래는 조금 떨어진 가격이었죠. 층수는 낮지만 강일역은 미사 아니죠. 그런데 여기부터가 하남 미사강변도시인데 여기서 여기까지 도보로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네요. 단지 두 개 정도만 지나면 되니까. 이런데도 팔월에 거래는 떴는데 오른 느낌은 아니죠, 딱히. 일단은 좀 더 지켜봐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검단산역 옆에는 여기가 뜨죠. 여기가 개통 직전에 엄청나게 갑자기 올라가기 시작했죠. 칠월부터. 이때도 꽤 오른 거죠. 근데 칠월에 더 한번 평균으로 뛰었다 라는 거네요. 이런 식으로 가격을 올리고 있다. 지금 하남에는 교산신도시가 이만 호 추가 공급한다고 그랬죠. 삼 기 신도시 등 주택 공급 확대 계획에서 이만 호 추가 공급한다. 그러면 원래 하남 교산 신도시에다가 용적률 상향까지 공급은 늘어나는 상황이죠. 어차피 오 호선 같은 얘기는 예전부터 다 뛰었죠. 개통 이야기할 때 나오고 착공할 때 이야기 나와서 또 올리고, 연기되면은 올린 가격에서 안 떨어지고 있다가 또 개통된다고 올리고, 연장되면 연장될수록 집값이 오른다. 미친 상황이었죠. 그러니까 사실상 교통은 미리 착공 들어갔을 때부터 이미 가격은 그때 다 뛰었고, 일단 착공 들어가면은 개통이 늦춰지더라도 언젠간 된다는 게 확신이 나는 거니까 그때 가격 이미 다 뛰었죠. 그리고 공급 증가에 대한 것은 이번에 팔월에 나온 이야기인데 거기서 왜 더 띄우려고 하냐라는 거죠. 공공분양 물량 사전청약 확대한다. 사전청약 확대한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나중에 청약할 건데 미리 사전청약한다. 그러면은 과천이나 교산 이런 데들은, 과천 같은 경우는 지정타도 있지만 어쨌든 공공분양을 위해서 미리 전입신고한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 이천이십삼 년, 사 년 뭐 이때 할 거를 이천이십일, 이 년에 하겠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잘 생각해 봅시다. 여기서 미리 사전청약을 했어요. 그런데 하남의 전세가가 너무 높아요. 그러면은 재계약해서 이때까지 사느냐? 이건 얘기가 다르죠. 웬만하면 이사 가고 싶진 않지만 여기서는 막 전세 칠억 줘야 되는데 거주자 요건 때문에 여기 옆에만 가도 사, 오억이면 된다. 근데 여기도 원래 오억 정도에 들어갔는데 재계약하려고 보니까 칠억이더라. 들어가기 직전에 한 번 더 이사를 가더라도 이억을 마련하는 것보다 빠져나가는 게 낫죠. 그러면은 이때 빠져나갈 수요들 울며 겨자 먹기로 한 번 더 전세 계약을 해야 했던 수요들이 이때로 당겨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청약 받고 나서 빠져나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전세 가격 안정에는 조금 더 도움이 되겠다. 입주까지는 물론 더 걸리지만 일부 물량에 대해서 사전 청약이 들어가게 되면은 굳이 거기 거주자 요건으로 청약 받았으니까 안 됐으면 좀 더 봐야 되지만 됐으면은 굳이 비싼 동네 살 필요 없다. 입주 때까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결론, 오 호선 호재가 반영된 가격은 이미 적용됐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올렸던 거죠. 두 번째, 오른 이유는 뭐예요? 전세가 상승으로 인해서 갭투기 유리해진 상황이죠. 이 전세가 상승의 이유는 뭐예요? 그 전에 들어와 있던 전세 수요, 강동구 이주 수요랑 플러스 예전에 뭐 감일, 입주 대기 수요 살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도 지어지면 빠질 거고 여기도 감일지구 들어가면서 조금씩 계속 빠지고 있죠. 근데 여기에 플러스로 뭐가 많이 들어왔어요? 핵심은 요거죠. 교산신도시 청약 대기 수요가 대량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전세가를 폭등시켰다. 그런데 문제는 공급 늘어나고 사전 청약으로 인해서 먼저 나가는 수요들도 생길 것이다. 그 다음에 뭐 둔촌주공 같은 거 이주 수요 들어오게 되면은 뭐 다 하남으로 오진 않았겠지만 꽤나 다수가 하남으로 많이 갔죠. 그런 사람들 돌아가게 되면은 결국에는 갭투기가 유리했던 게 오히려 역효과로 불리하게 될 것이다. 결론적으로는 뭘 봐야 돼요? 아, 그때 들어갔으면 뭐 일, 이억 더 번데 이런 얘기 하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결국에는 지금 실수요가 내 집 마련하기에 굉장히 고가다. 이런 부분 잘 기억해 두셔야 되죠. 생각해 두셔야 될 거는 지금 분상제 시행 중이에요. 여기서 사서 차익 내야지, 그 다음에 나중에 집 사는데 보태야지, 이런 생각도 좋지만 실질적으로 그렇게 되면 분양의 기회를 놓치게 되죠. 무주택 기간이 날아가니까. 그런 것까지 잘 생각해 두시면은 뭐 매매로 내 집 마련 하실 분들도 중요한 건 환금성이니까 팔아야 될 타이밍을 맞출 수 있느냐, 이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셔야 될 건 뭐예요? 청약 대기도 생각보다 쉬워지니까 가점은 앞으로도 더 내려갈 거고, 이런 부분 생각해 봤을 때 지금 살 필요가 있냐, 그리고 언제 빠질 줄 알고 저기를 위험한 데를 들어가냐, 이런 점은 잘 참고하셔야 되겠더라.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